있긴 있죠.
어.
있긴 있는데, 근데 뭐 배고프면 못 먹을 때도 있고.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막 손님이 막 들어와서 이거 세워놨어.
그 좋은 징조예요.
어허, 오픈해요.
네.
좀 전에도 막 들어왔어.
네.
제가 바로 허가를 받을 거예요.
아,
가시고 나서 정리를 하는데 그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빨리 장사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인천 가정 루원시티점 가고 있고요. 이제 오픈하기 전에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이제 오픈 준비가 다 되었는지 최종적으로 이제 점검하러 갑니다.
이런.
다시 돌아다니다 보면 1시간, 뭐 2시간까지는 그냥 편한 거예요.
네.
<laughs> 편한 거고, 실상 외근 뭐 많이 몰려가지고 다닐 때는 진짜 하루 종일 걸릴 때도 있고 막 4시간, 5시간 운전할 때도 있는데, 요 정도는 뭐 동네 어디 잠깐 갔다 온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편한 거고.
그때도 당일치기로 갔다 오고, 그리고 오픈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거기서 숙소 예약하고 좀 출장 개념으로 방문을 하죠.
네.
네.
음,
애매한 시간 좀 있긴 있죠.
음,
있긴 있는데, 근데 뭐 배고프면 먹고 시간에 좀 쫓기면 못 먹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당연히 저희 팀원들한테는 밥을 꼭 먹으라고 해요.
음,
<laughs> 어떻게 해서든 먹으라고 하고, 아무래도 그래도 밥이라도 좀 잘 먹고 해야 움직이고 하니까.
네. 음,
인테리어랑 뭐 주방 설비랑 다 마무리된 시점이라서 지금 점주님이 오픈 허가를 받기 위해 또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실 거예요.
네. 음,
네. 그쵸. 정말 막 100% 확신 있게 준비를 한다고 해도 부족한 게 나와요. 그리고 처음 장사하시는 분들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어떤 거를 또 준비를 해야 될 이런 걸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교육 통해서 교육을 해드리고 그런 기준을 만들어 놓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야지 점주님들이 그렇게 준비를 하셔서 원하는 날짜에 좀 오픈이 시행이 되도록 하는 거죠. 그죠, 그죠. 기다리죠. 어쩔 때는 언제 오냐 이런 연락도 오기는 하는데 최대한 시간 맞춰서 좀 가려고 하죠.
어, 네.
실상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때문에 주말에 최종 점검을 그냥 제 개인적으로 가서 해주거나, 요번에 추석 때도 제가 연휴인데도 가서 그냥 최종 점검을 해드렸어요.
음, 아, 아,
어떻게 보면 저도 자영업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적이고 이제 매출이 높을 그런 날들이 있으면 그거 하나가 또 아깝기도 하고 하니까, 저도 그런 마음을 잘 아니까 회사에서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빨리 허가를 받고 연휴 때 좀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음,
많이들 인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다행.
예. 그리고 그렇게 해야 또 상생구도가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슈퍼바이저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고 외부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회사를 대표해서 활동을 하는 것들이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좋은 이미지, 좋은 상생구도를 만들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죠.
음, 그쵸.
그죠. 제가 여기 깡우동 브랜드를 시작할 때가 32호점부터를 아마 제가 오픈 계속 준비를 했을 거예요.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오픈 과정을 쭉 하고 있는데 손이 넘죠, 실상. <laughs> 네.
그러네요. 거의.
이제는 이 일에 숙달이 되고 익숙해져 있으니까 이 스케줄 조정이나 업무 조정을 지금은 이제 원활하게 좀 잘 하는 편인 것 같고, 잘 못했을 때는 좀 힘들었죠. 일찍 나와서 늦게까지 하고 업무에 있어서 부족하면 더 하고, 저는 제 나름대로 빨리 이런 거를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수월하게 하고 팀원들이나 회사에서 또 인정도 받고 하는 거죠.
음,
어젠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를 찾게 만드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했을 때 대답이 그냥 그거였어요.
네.
남들 놀 때 일하고, <laughs> 그리고 회사에 뭔가 열정적이고 성실한 거 꾸준히 보여주고, 가장 중요한 게 워라밸이잖아요.
어, 그쵸. 네.
그런 걸 챙길 게 아니다. 그런 거 버려.
네.
뭐 회사 복지? 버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런 거를 좀 내려놓음으로써 좀 하다 보니까 지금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경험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슈퍼바이저를 하기 위해서 실상 본연의 조건들이 좀 있어요.
어,
매장 경험도 좀 있어야 되고, 점장이든 뭐 주방이든 홀이든 다 경험도 있어 봐야 되고, 외식업이라고 해서 너무 브랜드가 다양하잖아요.
네. 음,
커피숍도 있을 거고 밥집도 있을 거고 분식, 떡볶이, 뭐 중국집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경험들이 좀 있으면 슈퍼바이저를 시작하기가 그래도 그나마 수월해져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이제 면접을 보거나 슈퍼바이저를 뽑을 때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냐 없냐가 좀 중요해요. 저희 팀원들도 매장 경험들이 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 가르치는 것들, 프랜차이즈 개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교육을 했을 때 빨리 습득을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또 슈퍼바이저 교육들이 있어요.
네.
좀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도 배우면 훨씬 더 빠른 기간 내에 슈퍼바이저로서 전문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네. 실상 뭐 슈퍼바이저로서 활동하면서 사장이었냐 직원이었냐는 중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얼마만큼 그걸 했고 그 매장에서 얼마만큼 매출을 끌어올렸고 얼마만큼 또 외식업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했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솔선수범해야 되는 거, 그리고 배우려는 그 마인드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요즘은 이거 알려준다고 막 해도 이거 내가 왜 해야 돼? 막 이런 것도 좀 많다고 하니까, 예, 타인에 대한 이제 배려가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쵸. 네.
뭐 집이건 회사건 친구들끼리건 대화 속에 배려가 있으면 서로 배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티키타카도 될 거고 업무 조율도 잘 될 거고, 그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깡우동의 슈퍼 매니저라고 지금 부르는데 그분들은 팀장님 말씀하신 요건들이 다 갖춰진 분들이겠네요.
그죠.
굉장한 인재들이네요.
깡우동 슈퍼바이저는 그냥 슈퍼바이저로만 키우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교육도 하고 슈퍼바이저 역할도 하고 좀 더 지나면 오픈바이저로서도 역할도 가르칠 생각인데, 이 모든 거를 하는 게 마스터바이저라고 하는데, 그 마스터바이저 역할을 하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현재 깡우동에 있는 바이저들은 높은 수준의 슈퍼바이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음,
네, 기본적인 슈퍼바이저로서 해야 될 역할들, 책무, 사명 이런 거는 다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앞으로도 이런 거를 더 잘할 수 있게 교육을 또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음,
네. 제가 궁금했어요.
음,
실무적으로는 잘 했다고 생각하고 하는데 경험 바탕에서, 근데 이론적으로는 내가 잘 했을까라는 게 되게 궁금했었어요.
네, 어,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교육 받으면서도 계속 업그레이드를 또 중간중간 시켰어요.
네,
그러면서 좀 발전해 나가는 것 같아요. 올해는 저한테는 자기 개발의 해인 것 같아요.
음,
계속 공부할 생각이고 이제 나이 40 먹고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41기요. 5등일 거예요. 근데 4위로 바뀌었어요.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유, 네,
<laughs> 무조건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교육인 것 같아요. 제 직원들한테도 얘기를 자주 해요. 이런 교육이 있고, 그리고 제가 교육받은 거를 또 보여줘요.
음,
난 이건 몰랐는데 이런 걸 교육하더라.
네,
어찌됐건 저도 배운 거를 이 친구들한테 또 가르쳐야 되니까 그렇게 많이 했죠. 네. 제 희망사항이기는 해요.
아,
제가 바라는 거는 정식으로 슈퍼바이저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프랜차이즈 산업협회에서 이제 진행하는 슈퍼바이저 교육은 5주 교육이더라고요. 그리고 비용이 그래도 좀 있어요. 60만 원 선에 있는데 한 명씩 한 명씩 보내면서 전문가가 되고 그렇게 좀 키우기를 원하고 있죠, 저는. 제 한편으로는. 계속 찍고 있는 거야? 가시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오픈을 시작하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점검하는 오픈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을 하러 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가시죠.
기다리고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막 손님이 막 들어와서 이거 세워놨어.
그거 좋은 징조예요.
어허, 오픈해요.
네.
좀 전에도 막 들어왔어.
네, 그거 진짜 좋은 징조입니다, 점주님. 네. 들어가시죠. 오늘은 그냥 가고 싶네요. 요즘은 이렇게 슈퍼바이저 전용 ERP로 지금 보면 카테고리가 뭐 우동, 튀김 지금 0도에 맞춰져 있네요. 4도로 맞춰놓으시면 자, 이렇게 또 오픈하는 지점 최종 점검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동 한 입에 다시 웃네. 탕수육 바싹에 하루가 반짝. 닭발 화끈해 활력이 피어.